안녕하세요. 오늘은
뭐야?
네.
이, 이거 영상은, 이번에 찍는 영상은 크레 좀 키워보신 분들이 아니라 아예 크레를 처음 키우시는 분이나 크레 입문자분들에게 어, 보여드릴 영상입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지금 여, 영상에 대해서는, 이 영상은 크레에서 릴리 화이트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반박시 너의 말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그렇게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릴리 화이트라는 거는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crested gecko 안에서 되게 뭐 다른 morph들에 비해서 되게 오래전부터 크레 morph로서 알려져 있는 그런 애들인데, 특징으로 하면은 다른 릴리 화이 일반적인 normal lily white보다 하얗게 나온다 라는 건데, 입문자분들이 한 가지 헷갈리시는 게 그 하얗다라는 그 말 때문에 그 좀만 하얗면 이게 릴리 화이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 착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노멀이랑
근데 이게 뭐 나쁘다 이게 아니고 충분히 그럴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구분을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릴리 화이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가 어, 보이나요?
어, 이쁘다.
보이나요?
네.
어, 근데
저런. 네.
역광인데? 이렇게 하면 보여요?
잘 보이긴 해요.
네.
네.
이 친구가 릴리 화이트 베이비예요. 보시면은 이 옆구리부터 하얀, 아이고, 옆구리부터 하얀 무늬, 그리고 등 쪽도 하얀 무늬, 그리고 여기 발가락 쪽에 하얗게 까진 모습, 이런 것들이 릴리 화이트의 특징인데, 말 그대로 릴리 화이트라는 거는 백합, 하얀색이라는 뜻으로 완벽하게 막 그 새하얀 도화지처럼 하얀 애들이 아니에요.
음. 음.
물론 하얀 애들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릴리 화이트라고 하면 이런 약간의 노란빛을 띠고 있는 하얀색이다 를 말을 하는 거고요. 이 친구가 릴리 화이트 중에서도 조금 퀄리티가 괜찮은 친구예요. 그래서 이 친구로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이게 릴리 화이트, 그리고 입문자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노멀 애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친구는 저희 두리안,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더쥬에서 키우고 있는 두리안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나이가 조금 들어서 그렇지 전성기 땐 되게 하얬답니다.
근데 보시면은 등, 등도 하얗고 옆구리도 하얗고 말, 아까 말한 그 발도 하얘요. 근데 이 친구는 creamsicle이라는 morph로 해서 노랗게 크는 애들이고요. 보통 그렇게 크림을 띠는 애들이, 어, 안돼,
어, 저런. 어.
크림을 띠는 애들이 논파업 때 노란색이 발, 발견되지 않고 하얀 느낌이 나요. 허연 느낌이. 그래서 그런 애들이 많이 입문자분들이 헷갈리시는 애들이고, 그리고 그 버전, 베이비 버전은 이 친구. 이 친구가 두리안의 새끼거든요. 보시면은 얘도 등 쪽은 하얗고 옆구리도 허옇고 그런 게 있어요.
음.
근데 색감적으로 봤을 때도 얘가 약간 어두운 면도 있고, 물론 어두운 릴리도 있어요. 그리고 제일 그나마 큰 기준으로 삼는 거는 이 도마뱀의 배면.
음.
아이고, 잠깐만. 네. 보시면 이쪽 배면,
음, 그죠.
이 배면이 얘도 조금 얘 원래 색깔이 조금 밝은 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잔무늬 조금 있고 까지는 것들이 있는데, 릴리 화이트의 배를 보여드릴게요. 릴리 화이트의 배 보시면은 하얗게 보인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대놓고 하얗게 보여요.
음.
이렇게 하얀색 부분이 여기 원래 있던 무늬를 덮는 듯한 느낌이 나고요. 뭔가 덮여 있는 듯한 느낌이 나와요, 릴리 화이트들은. 네. 이런 것도 하나의 특징 중 하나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릴리 화이트로 착각할 수 있는 아이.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모든 건 입문자분들의 시선으로 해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 친구도 되게 하얗습니다. 위에도 하얗고 꼬리도 하얗고 옆구리도 하얗고, 대신에 배면은, 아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본연의 그 하얀색 말고 아까 그 릴리 화이트처럼 막 덮인 듯한 하얀색이 없죠.
네.
동시에 보여드리는 게 나올라나?
아니요.
왜요?
오, 활발하네요.
어, 던진 거 아니에요 방금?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배면의 차이가 납니다.
음. 그죠.
네, 하얌의 정도가 달라요.
이런 식으로 릴리 화이트를 구분함에 있어서 가장 큰 기준점은 배면이다. 하얗게 덮이, 하얗게 까지지만 그 하얀색이 되게 확실하게 보이는 애들이고요. 그리고 다른 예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릴리 화이트긴 하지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릴리 화이트보다 조금 더 퀄리티가 상대적으로 낮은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도 보면은 일단 아까 그 특징은 똑같아요. 위에 하얗고 옆구리 하얗고 발가락 여기 마디 하얗고 똑같은데 배면을 한번 봅시다.
음.
보시면은
아, 그죠.
하얀색이 침범한 듯한 배를 갖고 있어요. 이게 릴리 화이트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배면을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요. 배면조차도 헷갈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 발가락 시작 마디, 이 발가락 시작 마디 보면은 하얗게 그 발가락 시작 부분이 허옇게 칠해져 있는 거 보이실까요?
네, 보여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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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네. 이게 릴리 화이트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릴리 화이트는 그런 식으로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두리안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발가락을 보면은 발가락 부분 시작 부분만 하얗다는 게 아니라 그 기준이 되게 모호하죠. 위에도 허옇고 여기 요, 이쪽 부분 보시면은 발가락 마디 시작 부분이 아니라 그냥 전체가 지금 발정이 와가지고 좀 전체가 하얗습니다. 그리고 릴리 화이트 성체, 이 친구는 오늘 온 친구인데 네.
어.
이런 식으로 하얗게 그냥 살, 살짝 노란빛 나는 하얀색, 이게 릴리 화이트입니다.
네, 아무튼 간에 뭐 구분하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또 입고가 되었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서부터 앞쪽으로 쭉 가보면은 여기까지 릴리 화이트 베이비돌로 이렇게 채워져 있고요. 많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 매장에서 나온 해칭 개체라서 오른쪽에 라벨이 하나씩 다 붙어 있어요. 이게 엄마, 아빠 정보, 그리고 해칭일. 이게 알을 찍고 나온 해칭일을 저희가 기록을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 친구들의 생일을 챙겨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아빠, 엄마를 봄으로써 이제 이 친구들이 어떻게 자랄지 어느 정도 보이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 친구들을 추천을 드리는데, 만약에 여기 그 해칭 개체가 많이 빠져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서밖에 없는 상황이라 여기에 만약에 원하는 개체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노멀 칸, 여기는 암컷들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는 칸이 있는데 바로 보시면 입구 앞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고르시고 저기에서도 고르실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간에 저희 매장에 릴리 화이트나 뭐 노멀 그리고 카푸치노 이런 애들 많이 있으니까요. 저희 매장 많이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아, 여기는 가고일 게코입니다. 감사합니다.